나들아이TV. 안녕하세요 친구들, 우리 친구들의 숲선생님 다람쥐 선생님이에요. 자, 오늘은 어, 공원에 나와봤습니다. 자, 이 공원 기억나나요? 네, 다람쥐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 어, 나뭇잎 비행기 날리기 대결을 했을 때 어, 그때 왔던 바로 그 공원입니다. 여기에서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 우리 지난 시간에 다람쥐 선생님이 무당벌레 친구를 만나러 갔다가 실패했던 영상 기억하시나요? 어, 그때 다람쥐 선생님이 다음 시간에는 무당벌레를 만나보는 영상으로 찾아오겠다고 했는데 오늘 바로 그날입니다. 오늘은 꼭 다람쥐 선생님이 무당벌레를 한번 만나볼 겁니다. 그래서 어, 여기에서 한번 어, 무당벌레 친구를 찾으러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다 같이 출발을 해볼까요? 무당벌레를 찾으러 고고! 고고! 무당벌레를 찾으려면 어, 나뭇잎 위나 나뭇잎 밑에를 잘 살펴봐야 됩니다. 오늘은 만나보자. 오잉? 잠자리! 친구들, 잠자리를 발견했어요. 저기 잠자리가 앉으면 선생님 보여주도록 할게요. 지금 잠자리가 저 앞에 앉아있거든요. 다람쥐 선생님이 한번 도르마무 권법을 이용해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돌리면서 가는 거예요, 잠자리. 잠자리 눈이 많기 때문에 뒤쪽으로 해서 이렇게 아, 다시 가겠습니다. Oh no! 갑니다. 뭐 있어요? 아! 아! 거의 다 잡았는데 놓쳐버렸네. 여기 앉아있죠, 여기? 네, 여기 있습니다, 잠자리가. 잡으러 갈 거예요. 자, 갑니다.
빙글 빙글 빙글. 너 어지럽지 지금? 너 어지러워. 너 어지러울 거야. 아주 어지러워. 지금 정신 못 차리지? 어지럽단 말이야. 지금 뱅글뱅글 하늘이 돌고 있어. 하늘이 돌고 있고 차! 자, 이렇게 하면 쉽게 잠자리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이 채집통에 넣어가지고 이제 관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자리 get! 어, 무당벌레 찾으러 왔다가 이게 잠자리를 잡게 될 수 있을 줄은 몰랐는데 아주 굉장히 큰 수확이었습니다. 유후. 잠자리스 잡았고요. 참새 찍찍. 참새야, 뭘 먹고 있니? 이거 무당벌레 멸종한 거 아니겠죠? 에? 지금 이거 이쪽에서 굉장히 많은 사냥을 했습니다. 이 새들이 말이에요. 사냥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곤충들의 씨가 마른 것 같아요. 와우! 다른 선생님이 지금 무당벌레를 잡으려고 갔다가 여기에서 아기 사마귀를 발견했습니다. 뚜루루 앉아있는 거 보이시죠? 사냥을 하려고 아마 기다리는 것 같아요. 요렇게 사마귀는 가만히 앉아가지고 사냥감을 기다립니다. 그래서 얘를 또 잡아가지고 채집통에 넣을게요. 잡았고요. 네, 사마귀는 이렇게 뒷목을 잡아야지 공격을 할 수가 없습니다. 아직 애기인 것 같아요. 나다! 라고 하고 있지만은 네, 고개를 돌려서 저를 물지를 못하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꼼짝없이 잡혀있는 신세이죠. 아, 얘 채집통에 넣어볼게요. 슬쩍 열어서. 일단 탈출 못해! 자, 네, 사마귀와 잠자리, 네, 두 마리, 두 마리를 잡았습니다. 사마귀랑 잠자리를 잡았고 계속해서 또 가보도록 할게요. 야, 정말 무당벌레가 이렇게 보기 어려운 곤충이었다니. 자꾸 나오란 무당벌레는 안 나오고 잠자리가 한 마리 더 발견됐거든요. 제가 한번 더 잡아보도록 할게요. 또 도르마무 권법을 이용해서 돌립니다. 이렇게. 넌 어지러울 거다. 넌 굉장히 어지럽다 지금. 최면을 거는 거예요. 넌 어지러워. 아, 어지럽다. 너무 어지럽다. 정신이 하나도 없다. 어지러워. 아, 어지럽다. 아, 어지러워. 어지러워. 하차. 이렇게 이렇게 잡으면 되겠습니다. 아, 네, 쉽진 않았어요 사실. 네, 이렇게 잠자리 두 마리째. 으, 너 날아가려고 그러지. 친구 넣어줄게, 친구.
친구 잠자리 두 마리에 사마귀 한 마리. 여기 방아깨비가 있었거든요? 방아깨비, 아, 여기 있네. 방아깨비, 아, 이렇게 해서 애기 방아깨비 잡았습니다. 애기 방아깨비 되게 작아요. 깨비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들어가. 보이시나요? 깨비? 깨비도 안전하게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방아깨비 좀 많거든요, 여기. 어, 여기 좀 큰 거 있어요. 여기 다 크진 않았죠. 청소년 정도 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얘도 넣어주도록 할게요. 으. 확실히 크죠? 방금 잡은 게. 방아깨비 두 마리, 잠자리 두 마리, 그리고 사마귀 한 마리 요렇게 있습니다. 네. 좀만 더 가면 이제 한 바퀴 다 돌았거든요. 과연 무당벌레가 있을지 한번 가보도록 하죠. 아, 지금 무당벌레를 찾다가 찾다가 지금 좀 제법 깊은 숲에까지 들어왔는데, 어, 모기는 많아요. 모기. 모기는 지금 많은데, 하, 무당벌레, 무당벌레는 없습니다. 야, 어떻게 이렇게 한 마리도 안 보일 수가 있을까요, 친구들? 정녕 볼 수 없는 것일까요? 무당벌레, 무당벌레는 볼 수 없는 것일까요? 계속해서 가보도록 하죠. 자꾸 이런 애들만 보여요, 방아깨비들. 또 봤으니까 한번 잡아볼까요? 잡았습니다. 뿅. 여기엔 이제 방아깨비 세 마리랑 방아깨비 한 마리는 저기 천장에 붙어있고요. 잠자리 두 마리, 사마귀 한 마리 이렇게 있습니다. 조금만 쉬어볼게요. 계속해서 무당벌레 찾으러 가보도록 하죠. 다람쥐 선생님이 이번에는 무당벌레를 찾다가 어떤 풍뎅이를 발견했어요. 풍뎅이. 여기 나무에 붙어있어요. 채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채집 완료. 지금 탈출을 하기 위해서 막 날아가고 있는데 일단 채집통에 갇혀있는 상태고, 자, 계속해서 또 무당벌레 찾으러 가볼까요? 자, 이제 이 공원을 한 바퀴를 이제 다 돌았어요. 다시 이제 처음 출발점으로 오게 됐는데, 어, 무당벌레는, 오늘 찾고 싶었던 무당벌레는 결국엔 찾지를 못했습니다. 자, 대신 오늘 만났던 친구들을 한번 재밌게 보도록 하죠. 자, 여기 오늘 만났던 곤충 친구들이 다 모여 있습니다. 먼저 풍뎅이, 풍뎅이를 만났었고요. 잠자리 두 마리와 여기 네, 메인 욕심 있는 사마귀, 사마귀, 그리고 방아깨비 하나, 둘, 셋 이렇게 만나봤습니다. 어, 이 공원에는 무당벌레는 없는 것 같고요. 다른 공원으로 가가지고 한번, 한번 무당벌레를 만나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있는 곤충 친구들은 이제 보내주도록 할게요. 먼저 풍뎅이부터. 잘 가렴. 띠용. 네, 풍뎅이 보내줬고요. 가고 있습니다. 뚜껑을 열면 아마 날아가겠죠? 띠용. 네, 사마귀 먼저 탈출했고요. 오, 오, 날아갔어. 잠자리 두 마리 다 날아갔고, 방아깨비도 가렴. 뛰어가, 어서. 자, 이렇게 모두 풀어줬습니다. 빠이빠이, 안녕. 자, 어, 친구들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다람쥐 선생님이랑 어, 무당벌레 채집 도전을 한번 해봤는데 아쉽게도 오늘도 무당벌레는 만날 수가 없었습니다. 대신 여러가지 많은 곤충을 만났죠. 사마귀도 만났고 잠자리도 만났고 방아깨비도 만났고 그리고 풍뎅이도 한번 만나봤습니다. 다람쥐 선생님의 도전은 여기서 멈추지 않고요. 무당벌레 잡기 챌린지는 계속됩니다. 다음 영상을 기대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람쥐 선생님 여기서 인사하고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도록 할게요. 다 같이 외쳐볼까요? 나들아이TV! 안녕.